우리 모두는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사사기 7장 1절에서 8절은 전쟁신이죠. 누구나 다 아는 기드온과 300 용사의 승리하는 장면입니다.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는가, 또 하나님은 어떤 헌신된 자를 부르시는 걸까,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군대와 미디안의 군대가 전쟁을 하죠. 이스라엘의 군대는 3만 2천 명입니다. 이와 반면에 미디안의 군대는 바다의 모래알처럼 상상을 초월해요. 13만 5천 명으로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3분의 1도 못 미치는 숫자죠. 그런데 이스라엘을 리드해 나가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이해할 수 없는 요구를 하십니다. 3만 2천 명이 너무 많다라고 하는 거죠. 아니, 많으면 많을수록 전쟁에서 이길 확률은 더 올라가는데 이게 더 많다라고 하니 좀 이해가 되기가 어렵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사실을 몇 가지 발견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아야 할 자질이 무엇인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자질은요, 준비된 소수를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지금 이스라엘 군사가 3만 2천 명이에요. 그런데 이 3만 2천에서 하나님의 선발 기준에 의해서 뽑힌 자는 300명밖에 불과합니다. 이 300명, 이 용사로 저 13만 5천을 대적한다라고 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이 가지 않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300명으로 이 전쟁을 이기십니다. 3만 2천에서 300명 선발 기준이 무엇입니까? 또 이 경쟁을 뚫고 뽑힌 자들은 어떻습니까? 그렇다면 소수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어떤 강력한 한 방을 날리실 것처럼 우리가 생각이 되어지는데 이 뽑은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시킨 일이 무엇이에요? 그저 한 손에는 나팔을 들고 한 손에는 빈 항아리와 횃불을 들고 신호가 떨어지면 자, 항아리를 깨고 기드온의 칼이여 주님의 칼이여라고 소리 지르는 것이에요. 얼마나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하찮은 일 아닙니까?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비록 하찮은 일이고 보잘것없는 일임에도 준비된 그 소수와 함께 일하고 싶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인 겁니다. 우리들이 보기에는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아니, 그렇다면 처음부터 그냥 32,000명 앞에 너희들이 300명이 해야 할 일은 그냥 나팔을 부는 일이고 빈 항아리 깨는 일이고 소리 지르면 돼. 왜 굳이 물 먹는 자세까지 보아가면서 뽑아야만 했을까? 우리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본심을 깨달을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비록 항아리 깨는 일과 같은 사소한 일일지라도 횃불을 들고 소리 지르는 일일지라도 준비 안 된 사람들과는 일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숙한 그리스도인일수록 작은 일에 헌신을 합니다. 가령 주일에 주방에서 설거지하는 일, 또는 예배를 다 마치고 다 돌아간 이후에 그냥 교회 구석구석을 돌면서 휴지나 오물을 줍는 일, 아니면 일찍 나와서 이 겨울에 주차장에서 주차 안내하는 일, 알아주지 않는 일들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자들이 있기에 오늘 교회가 우뚝 세워져 가고 있는 것이에요. 묵묵히 횃불과 항아리 깨는 일에 쓰임받는 이들이 교회 구석구석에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 될 수 있는 것은요, 바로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작은 일, 보잘것없는 일, 남들이 귀찮게 여기는 일, 그 일에 온 힘과 성의를 쏟는 그 자를 사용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을 보세요. 다윗이 골리앗 장군에 맞설 때 맞서기에 앞서서 타도 골리앗이라고 띠를 두르면서 물맷돌 연습을 했습니까? 아니에요. 평상시 자기에게 맡겨진 양들을 돌보는 일에 최선을 다하기 때문입니다. 한 마리의 양이라도 그는 목숨을 걸고 지켰어요. 아이, 그 한 마리 양쯤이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다윗은 그 한 마리의 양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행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물맷돌의 실력이 날로 날로 늘어나고 훗날 나라를 구하는 일에 쓰임을 받게 되는 겁니다. 목사는 자신에게 맡겨진 목회 일에 최선을 다하고, 사업가는 사업 현장에서 사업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주부는 가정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루를 살아도 한 시간을 보내도 허투루 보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비록 횃불을 들고 소리 지르는 일일지라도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잘 준비된 소수와 함께 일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께서는 담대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좌절하지 않는 마음을 가진 그 자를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시는 거죠. 모든 경쟁 구도에는 그 심사가 있는 법입니다. 오늘 32,000명 중에서 선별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선발 기준이 있어요. 그 선발 기준이 무엇입니까? 힘이 세고 우락부락하고 어떤 지혜가 있고 지략이 있는 자를 뽑아서 사용했습니까? 칼을 잘 쓰고 말을 잘 타는 사람들을 뽑았습니까? 아니에요. 선발 기준이 7장 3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첫 번째 관문이 무엇이었어요? 현실 앞에서 두려워 떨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적군의 수가 아군의 수보다 훨씬 많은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자를 사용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눈앞에 현실만 보고 이제는 우리가 졌다, 이제는 끝났다 벌벌 떠는 자들은 탈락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은 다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반면에 상황은 어렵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 라고 고백하는 자들은 합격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선발 기준에서 몇 명이 합격했습니까? 1만 명이에요. 처음에 3분의 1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얼마나 될까요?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만 혹여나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사업 걱정을 하고 가정 걱정을 하는 이가 있습니까? 그런 자들은 하나님의 기준에 탈락이다 이거죠. 하나님 어떤 자를 사용하십니까? 상황은 어렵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망하지 않아, 이렇게 말하는 담대한 자를 쓰십니다. 민수기 14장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할 때, 하나님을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민수기 14장 27절 28절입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하나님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시겠다 그랬어요. 부정적인 말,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저들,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어요? 한 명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행하십니다. 반면에 갈렙과 여호수아는 어땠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하죠. 이길 수 있다라고 했니? 그들이 너희 밥이라고 했니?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승리자가 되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의 능력을 잃지 않는 사람을 쓰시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군사가 32,000명입니다. 그런데 이 숫자가 하나님 보시기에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관점으로 보면 어불성설입니다. 적군의 수는 13만 5천인데 어떻게 이 숫자가 맞냐 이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와 다릅니다. 우리의 상상을 초월을 하죠. 우리의 이성, 우리의 셈법을 뛰어넘습니다. 또한 성경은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지 1절 설명이 없습니다. 왜요? 그거 설명할 의무가 없는 분이세요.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우리는 그냥 피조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산 그릇에 된장을 담을런지 고추장을 담을런지는 우리의 마음이죠. 이처럼 토기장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그릇으로 사용하실 것인지는 전적으로 그분 마음에 달려있는 겁니다. 따라서 성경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신비로운 일들에 대해서 그 이유를 설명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겪는 일도 그러해요. 하나님이 이 300명을 선발하는 과정에서 사사기 7장 2절을 통해서 왜 그렇게 하셨는지 이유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7장 2절을 볼게요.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왜 하나님께서 32,000명을 300명으로 줄였다고 하십니까? 어찌 보면 32,000명은 뛰어난 지략가의 활약으로 13만 5천을 이길 수도 있어요. 이순신 장군이나 넬슨 제독과 같은 그런 지략가의 활동을 통해서 훨씬 숫자가 적지만 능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32,000이라고 하는 불리한 숫자지만 애를 쓰면 극복할 수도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300명은 어떻습니까? 300명은요, 아무리 뛰어난 지략가를 두었다 손치더라도 죽었다 깨어나도 이 13만 2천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3만 2천 명을 300명으로 줄이라고 하신 의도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사람을 싫어하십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이 3만 2천 명으로 이 대군을 물리쳤을 때 그 사람의 리더십이 탁월하다, 이번 전략이 뛰어났다, 이렇게 자만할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교만해지는 것을 원치 않으셨던 거죠. 하나님은 납작 엎드릴 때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와 동일한 방법으로 우리를 다루세요. 고로 성도들이 늘 기도에 힘쓸 것은 겸손의 능력을 잃지 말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나는 이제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헛살았습니다. 아무것도 없으면서 허풍쟁이 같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이제 납작 엎드리겠습니다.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인생, 그런 인생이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때부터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우리가 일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뒷짐을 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는 할 수 없다라고 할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그냥 횃불을 들고 항아리를 깨고 소리 지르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준비된 소수를 사용하십니다. 준비되지 않는 자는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그런 준비된 소수를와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세워 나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좌절하지 않는 마음을 가진 자를 사용하십니다. 담대한 마음, 환경 앞에, 사람 앞에 떨지 않고 하나님만 굳세게 믿고 의지하는 그 자와 함께 하나님은 주의 일을 행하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그리고 겸손의 능력을 가진 자를 사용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늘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는 거예요. 이 상하리 하지 만큼 그냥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맡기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과 미디안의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자를 찾으시고 부르시고 사용하십니다. 우리 모두 준비된 소수가 되십시오. 우리 모두는 떨지 않는, 좌절하지 않는 마음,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겸손의 능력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자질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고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